화성시가 이천십칠 년도 제이십이 회 한국지방자치 경쟁력지수 조사 결과 전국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. 시는 이번 조사에서 경영자원 부문 삼 위, 경영활동 부문 삼 위를 달성해 종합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사단법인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 매년 이백이십육 개 전국 기초시군구를 대상으로 실시하는 이번 조사는 경영자원, 경영활동, 경영성과 세 개 부문, 경제활동 인구, 재정, 산업, 교육, 문화, 복지 등 총 구십오 개 지표를 토대로 산출됐습니다. 특히 지표들은 전국 통계연감, 재정연감, 교통연감 등 정부 공식 통계에서 추출된 이십사만 칠천칠백여 데이터를 토대로 객관적으로 평가됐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 화성시는 상업지역 면적, 지방세수 증가율, 재정자립도, 건축 허가 면적 등의 항목에서 타 지자체보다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시는 지난해 창의 지성교육도시 시즌 투를 개막하고 올해 학교 복합화시설 이음터의 첫 문을 열면서 거대한 마을 교육 공동체로 거듭나는 중입니다. 또한 지난 오십오 년간 미 공군 폭격 훈련장이었던 매향리에 아시아 최대 유소년 야구장 화성 드림파크를 개장했으며 노인 일자리 사업 노노카페의 확대, 이천십칠 경기도 체육대회 개최, 여성 친화도시 지정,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인 레드닷 이관왕 등을 달성했습니다.